시청하시기 전에 한스쿠킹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스쿠킹 요리연구가 한명숙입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홍성에 갔다가 홍성 로컬푸드 매장 들렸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쌈채소를 여러 가지 담아놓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 재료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드는 샐러드 알려드릴게요. 한번 봉지 뜯어볼게요. 요렇게 오크라도 있고요. 루꼴라. 그래서 이백 그램 들어있는데 뭐 다듬어 낼 게 없네요. 깨끗하니까 그대로 제가 냉수에다 이제 한번 담가 볼게요. 상추도, 상추도 요 부분 칼로 자르지 말고 이렇게 손으로 뜯어내시고 한쪽에 이렇게 같이 담가 주시고요. 물을 바꿔서 냉수에다가 한 일, 이십 분 담갔다가 이제 한번 건져 볼게요. 오크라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약간의 솜털 같은 게 보여요. 그래서 씻으실 때 물을 조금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소금 준비하셔서 소금으로 좀 문질러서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어서 그냥 센 걸로 드셔도 되는데 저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이렇게 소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오크라 넣고 한 일 분 정도 데쳐주세요. 센 걸로 드셔도 되는데 오크라 이렇게 데쳐서 드시면 식감이 훨씬 더 부드럽고 좋습니다. 냉수에 한번 헹궈주세요. 알았어. 오크라 이제 데쳐서 물에 헹궜어요. 끝부분 잘라내고 먹기 좋게 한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데쳐서 드시면 이렇게 식감도 훨씬 더 부드럽고 단맛이 굉장히 풍부해져요. 드레싱에 넣을 양파 다질게요. 뿌리 쪽으로 칼집을 촘촘하게 넣어주시고 잘게 썰어주세요. 양파 다진 거 두세 큰술 준비했고요. 여기에 올리브유 네 큰술, 매실청 세 큰술, 간장, 양조간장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식초 한 큰술. 그래서 비율이 사, 삼, 이, 일. 올리브유 제일 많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상큼한 매실청 넣고 간은 간장으로 하시고 식초 약간 넣어주시면 이렇게 초간단 드레싱 만드실 수 있습니다. 먹기 좋게 뜯어서 방울토마토나 파프리카 같은 채소 있으시면은 좀 더 올려주시고, 저는 오늘 그린 샐러드예요. 위에 이렇게 이제 데쳐서 썰어 놓으신 오크라. 만들어 놓으신 드레싱 드시기 직전에 이렇게 듬뿍 껴얹어서 가볍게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